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팀 페리스는 타이탄의 도구들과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의 저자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TED에서 강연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느낀 부분은 두려운 일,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일, 팀 페리스는 그것들을 도전해야 하는 시그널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안정화된 커리큘럼대로 무작정 따라가지 않고 의심이 든다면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위해 이론들과 도구들을 찾아서 직접 실험해 봅니다. 그리고 결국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어내죠. 어릴 적 저는 거실로 돌격해서 소파를 뛰어다니고 쿠션을 들어 집어던지고 목청껏 소리를 지르고 도망가는 걸 즐겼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저는 매우 자신감 넘치는 무지막지한 꼬마 헐크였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캠프에 놀러갔습니다. 캠프 한쪽 선착장 끝에는 물속으로 점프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캠프 참가자들이 물속으로 뛰어드는 모습이 보였고 재밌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뛰어들었죠. 그런데 그때 물속에서 누군가 나의 발목을 잡았고 저는 허우적대면서 숨이 가빠왔습니다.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캠프 지도 선생님의 도움으로 살아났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수영이 무서워졌습니다. 저는 그것을 극복하지 못했고 저에게 가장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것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헐크가 아니란 사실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시간이 흘러 서른한 살이 되었던 해에 드디어 수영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야드가 되는 수영장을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당당히 제가 자란 곳 근처에 바다로 뛰어들어서 일 킬로미터의 수영을 했고 기분 좋게 나왔습니다. 마치 헐크가 된 느낌이었죠. 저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결과가 종종 잘못된 생각과 검증되지 않은 가정으로 방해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영을 배울 때에는 평생 수영만 한 사람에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종종 그들이 지금까지 해온 것을 잘 못 가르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의 소개로 철인 삼 종 경기를 완주한 사람을 소개받았습니다. 그를 통해서 생체 역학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고 몇 가지 수영을 위한 원칙을 알게 돼서 짧은 시간에 수영을 완전히 터득할 수 있게 되었죠. 또 저는 언어를 정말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중고등학교 때에는 스페인어 때문에 고생했습니다. 그러다가 전학을 갔는데 다른 언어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고 일본어를 선택하여 공부하였죠. 육 개월 뒤 교환학생으로 일본에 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일본에 도착해서 나의 일본어 실력이 형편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는 공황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가 완벽한 언어 습득 방법을 찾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거의 모든 것을 시도해 보았고 나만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게 됩니다. 정확하게는 일본어 습득을 위한 효과적인 자료를 찾게 된 거죠. 조요 칸지라는 것으로 천구백사십오 개의 상용 한자가 적힌 포스터를 찾았습니다. 출판에 이 상용 한자만 쓰라고 일본 정부에서 정해놓은 것으로 저에게는 매우 유용한 것이었습니다. 이 교재를 사용하자마자 제 일본어 실력은 늘었고 몇 개월 뒤에는 아사히 신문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돌아와서는 전문 번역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방법으로 저만의 자료를 만들어서 세계 십여 개의 언어에 익숙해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일을 통하여 배움은 어떻게가 아닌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올바른 것을 하는 것과 능숙하게 하는 것, 이 둘의 차이입니다. 또 한 가지 깨달은 것은 두려움을 당신의 친구로 만드세요. 두려움은 때때로 당신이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지만 그보다는 오히려 당신이 진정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제 삶에 있어 가장 즐거웠던 시절은 아주 단순한 하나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무엇인가 였습니다. 특히 어릴 때 경험한 두려움, 그것을 당신의 능력에 맞게 당신만의 분석 틀을 만들어서 적용하세요. 그것을 더 큰 꿈에 적용해 보세요. 그것들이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타이탄의 도구들이 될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